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오늘은 저를 포함해 총 다섯 명의 유튜버들이 릴레이 방식으로 삼성 노트북 세븐 포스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이나 영상 편집의 꿀팁 등을 각각의 구독자분들에게 재미있게 소개를 할 예정인데요. 그중 저는 첫 번째로 영상 편집 툴과 그에 따른 노트북 필수 사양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이게 말이죠. 또 스펙 분석하면 저 아니겠습니까? 뭐 아님 말고. 실제 제가 편집하는 방법 그대로 노트북 세븐 포스를 가지고 영상 편집을 해볼 텐데요. 개성 넘치는 유튜버분들의 영상이 하나씩 올라오니까요. 한 편 한 편 주의 깊게 시청을 한다면 영상 편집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해보네요. 제가 사용할 편집 프로그램은 영상 편집에 있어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어도비사의 프리미어 프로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영상 편집 툴이기 때문에 제가 그 툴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저보다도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뭐 아님 말고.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노트북 세븐 포스의 스펙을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인텔의 아이 파이브 팔이육오 유 팔 세대 저전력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으며 램은 십육 기가바이트를 설치하면 총 이십사 기가바이트까지 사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두 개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슬롯과 한 개의 하드 슬롯이 있다는 것은 스토리지 확장에 있어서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육오공 사 기가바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아이 파이브 모델 말고 아이 세븐 모델도 당연히 있기 때문에 더욱 고성능을 원하신다면 아이 세븐 모델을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의 화면 크기에 무게는 일 점 팔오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노트북 중에선 상당히 가벼운 축에 속하는 노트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영상 편집에 있어서 절대 부족함이 없는 스펙이죠. 자, 그러면 이 노트북에 대한 설명은 간략하게 끝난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실제로 제가 촬영한 영상들을 이 노트북 세븐 포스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하면서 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죠. 뿅! 어, 저기 도레가 보이네요. 어우, 저거 저거 살 봐봐. 어우, 어우. 원래 여기저기 옮겨가면서 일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뭐 스펙을 정리하거나 간단하게 대본을 작성할 일이 있으면 이렇게 거실에 나와서 일을 하곤 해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노트북 세븐 포스로 편집을 시작하는 모습인데요. 영상 원본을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컷 편집을 하는 모습이죠. 컷 편집은 굉장히 간단해요. 말 그대로 원본 영상에선 필요 없는 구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라주고 필요한 영상과 영상을 이어주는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제 경우엔 최근 들어서 삼성 노트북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봤는데요. 확실히 키보드와 트랙패드의 사용성에 있어서는 음, 딱히 아쉬운 부분을 얘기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 모난 곳이 없는 키보드와 트랙패드를 원한다면 상당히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네요. 아이고, 이건 뭐 한 달에 한 번 갈까 말까 하는 카페에 와 있네요. 음, 아무튼 집에서 컷 편집은 거의 마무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컬러 작업을 해줄 건데요. 제 경우에 컬러 작업은 굉장히 간단하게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테크 관련 콘텐츠를 하고 있다 보니 뭐 화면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제가 잘 나오기 위해서 컬러 작업을 하진 않습니다. 제품이 더 잘 나올 수 있게 대비를 조금 더 주거나 컬러 값을 조금만 높여서 제 영상을 시청하는 구독자분들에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보여드리기 위해 컬러 작업을 하고 있죠.
그만큼 영상의 컬러를 만들 때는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해지는데요. 컬러 작업은 지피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모두 아실 거예요. 내장 그래픽카드보다 외장 그래픽이 있는 노트북이 당연히 유리하고 엠엑스 계열보다 천육백 번대 그래픽카드가 당연히 컬러 작업을 하는 데 있어 유리하죠. 노트북 세븐 포스에 탑재되어 있는 지티엑스 일육오공은 이전 세대의 지티엑스 일공오공 티아이보다 좋은 퍼포먼스가 나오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어우, 컬러링이 잘 되었나 보네요. 역시 가끔씩 카페에 나와 작업하는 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어, 침대에서 작업을 하려나 보네요. 어, 뭐 침대 좋죠. 이게 바로 노트북의 미칠 듯한 장점이죠. 어, 자세를 바꾸는데요. 음, 제가 좀 피곤했나 보네요. 그냥 자네요. 여기서 간단하게 영상 작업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저는 자동 자막 서비스인 브루를 사용합니다. 음, 아직은 사용한 지가 얼마 안 돼서요. 손에 덜 익긴 했는데 사용하면 할수록 자막 작업에 들이는 시간이 굉장히 적어지더라고요. 거의 절반가량 자막 작업 시간이 줄어든 것 같은데요. 브루 사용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자막이 필요한 영상을 업로드하면 음성을 인식해서 텍스트로 변환시켜주는데요. 아직은 베타 버전이다 보니 완벽하게 변환이 되진 않지만 영상을 확인하면서 오타를 수정해주면 되기 때문에 생각 이상으로 작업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막에 엔터를 누르면 분리가 되고 상단 클립 합치기를 통해서 영상을 합치고 자막의 길이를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고요. 글씨체, 크기, 색깔, 글자 뒤편의 배경색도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만의 자막을 만드는데 보다 수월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상 자막 꿀팁 끝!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이 최종 렌더링까지 작업이 완료된 영상이죠. 렌더링 또한 상당히 괜찮은 수준이었기에 영상 편집에 있어서 여러모로 편리함을 느낄 수 있었던 노트북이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만드는 순서부터 자막 작업 꿀팁까지 어디서 이런 것도 못 본다잉. 응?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영상 편집을 할 수 있었던 삼성 노트북 세븐 포스, 인텔 아이 파이브 팔 세대 저전력 프로세서와 이십사 기가바이트까지 사용 가능한 램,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오공을 통해 영상 편집은 물론 게임까지도 충분히 구동 가능한 노트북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제 바로 뒤에 레알 편집 전문가이신 조블리님이 하나부터 열까지 편집 과정 노하우가 담긴 영상을 보여주신다는데요. 편집을 정말 잘하시고 정말 정말 쉽게 가르쳐주시기 때문에 영상 편집에 궁금증이 많으시다면 무조건 시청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도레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 노트북 세븐 포스의 기능 중 마음에 드는 게 무엇이었는지 댓글과 이메일을 같이 적어주시면 서른 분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해볼만 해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잠깐 댓글 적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에 기재해 놓았습니다. 찬찬히 확인해 보시길 바라며 삼성 노트북 세븐 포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어우, 요즘 노트북은 점점 좋아져. 음.